요즘 가장 핫한 투자 상품, 바로 ETF입니다. ETF는 Exchange Traded Fund의 약자예요. 우리말로는 상장지수 펀드라고 부르죠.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고 펀드처럼 여러 종목을 한 번에 담아요. 쉽게 말해 주식 펀드 합체 상품. 초보자도 글로벌 시장에 들어갈 수 있는 비밀 무기입니다. ETF의 원리를 알면 투자가 훨씬 쉬워져요. 자, 이제 ETF를 해부해 봅시다. 펀드의 안전성과 주식의 편리성을 동시에 갖춘 상품. 그래서 요즘 만능 투자라고 불립니다. ETF 누구나 쉽게 투자할 수 있는 글로벌 티켓. 그럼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 함께 보시죠. 주식은 한 기업에 직접 투자하는 방식이죠. 펀드는 여러 종목을 묶어서 분산 투자하는 구조입니다. ETF는 이 둘을 합쳐놨습니다. 그래서 ETF 1주만 사도 수십 개 종목에 투자하는 효과. 마치 도시락을 하나 샀는데 안에 반찬이 다 들어있는 느낌. ETF 종합 선물 세트 투자. ETF는 펀드처럼 전문가가 운용하지만 주식시장에 상장돼 있어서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어요. 즉, 펀드의 안정성, 주식의 유동성. 이게 바로 ETF의 매력입니다. 주식은 단품, ETF는 세트 메뉴. 이 차이만 알아도 한결 투자하기 편해지죠. ETF는 주식처럼 종목 코드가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에도 수백 개 ETF가 상장돼 있어요. 예를 들어 KODEX 200 ETF. 이건 코스피 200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요. 즉, ETF 가격은 지수와 같이 움직입니다. 이걸 추종한다고 말하죠. ETF index tracker. 미국 S&P 500 ETF를 사면 미국 대표 기업 500개에 한 번에 투자하는 효과. 한 주로 글로벌 경제를 경험하는 셈입니다. ETF 덕분에 국경도 환율도 넘어 투자 가능해요. 세계 시장을 주머니에 넣는 기분이죠. ETF는 소액 투자도 가능합니다. 단돈 몇만 원으로 세계 500대 기업 투자. 예전엔 부자들만 할 수 있었던 글로벌 투자. 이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ETF 민주화된 투자 상품. 특히 월급쟁이 직장인 투자자에게 인기죠. 퇴근 후 한 잔 커피 대신 ETF 사는 사람들도 늘었어요. 작은 돈이 쌓이면 장기적으로 큰 자산이 됩니다. 마치 적금 들 듯 ETF를 모으는 거예요. 자동이체처럼 매달 꾸준히 투자하는 전략도 있습니다. ETF는 습관 투자에 적합해요. 시간이 돈을 불려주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죠. ETF의 또 다른 강점, 낮은 수수료. 일반 펀드는 운용사가 적극 관리하니 비싸요. ETF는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비용이 저렴합니다. 이걸 패시브 운용이라고 부르죠. 패시브 수동적, 그냥 지수를 따라가는 것. 액티브 적극적 펀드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1% 수수료 차이가 장기 투자에선 큰 돈이 돼요. 예, 10년 투자 시 수백만 원 차이. ETF는 장기 투자에 특히 유리합니다. 수수료를 줄이는 게 곧 수익을 지키는 길이니까요. ETF 가성비 투자 상품. 투자는 수익보다 비용 절감이 더 중요할 때도 있어요.
그렇다고 ETF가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닙니다. ETF도 결국 시장을 따라가기 때문이죠. 시장이 폭락하면 ETF도 같이 폭락합니다. ETF 안정적이지만 위험에서 완전히 자유롭진 않음. 특히 레버리지 ETF 주의하세요. 레버리지 빚내서 투자 변동성이 2배. 하루 만에 큰 수익도 하루 만에 큰 손실도 납니다. 또 inverse ETF도 있어요. 시장이 떨어질수록 돈 버는 구조. 하지만 타이밍 못 맞추면 큰 손실. ETF도 공부 없이 뛰어들면 위험합니다. ETF 쉽지만 공부는 필수. ETF는 저축보다 수익률이 높고 주식보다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에 최적화돼 있어요. 특히 퇴직연금, ISA 계좌에서 ETF가 인기입니다. 세금 혜택까지 누릴 수 있거든요. ETF는 투자 세제 혜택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상품. 주머니 속 작은 습관이 미래 자산을 만듭니다. 매달 10만 원만 ETF로 모아도 10년 뒤, 20년 뒤 자산은 크게 달라져요. ETF는 시간을 사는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 오늘부터 ETF 한 주라도 시작해보세요. ETF는 주식과 펀드의 장점을 합친 금융상품입니다. 쉽게 사고 팔 수 있고 분산 투자 효과까지 있어요. 수수료도 저렴하고 소액으로 글로벌 투자 가능. 하지만 위험 관리도 필요합니다. ETF 초보도 고수도 쓰는 만능 투자 도구. 이제 당신의 투자 전략에 ETF를 넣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ETF 종류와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ETF 공부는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첫걸음이니까요. ETF 당신의 지갑을 글로벌 무대로 연결해드립니다. 오늘도 경제를 쉽게 1분 안에 정리해드렸습니다. 구독과 댓글로 당신의 ETF 경험도 나눠주세요.